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간 건강 이중 핵심 배합인 청호추출 분말과 밀크시슬이 들어간 간 영양제로 이 심플리케어 심플리간 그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제가 30대가 넘어가면서 요즘 들어서 부쩍 술 먹고 난 다음 날에 숙취도 너무너무 심하고 피로감이 많아서 진짜 한 살 한 살 나이 먹는 거를 실감하고 있었는데요. 이 심플리케어 심플리간 그린은 간 건강 이중 핵심 배합으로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특허받은 신소재인 청호 추출물 분말 밀크시슬을 함유하고 있는 간 영양제입니다. 이렇게 하루 2정에 꽉 채운 8중 복합 기능성 케어는 물론 헛개나무를 함유하는 부원료 선정도 꼼꼼하게 프리미엄으로 골라 정말 퀄리티가 높은 간 영양제라는 게 느껴집니다. 또한 위생까지 엄격하게 검수한 GMP 인증시설에서 생산하여 더 믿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영양제입니다. 이 심플리케어 심플리간 그린을 만나고 나서 술 먹고 난 다음에도 정말 개운하게 일어나고 주량도 더 늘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원래는 술 먹은 다음 날은 일상생활이 아예 불가능할 정도로 진짜 침대에서 누워서 회복만 했어야 했는데 하루에 2개씩 이제 챙겨 먹다 보니까 이걸 먹고 나서는 확실히 숙취가 많이 없어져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하루 2정 공복이나 식후에 관계없이 섭취해주면 되고 일정한 시간에 맞춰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럼 오늘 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목 넘김도 쉽고 저처럼 술 먹은 다음날 엄청 피로하고 힘드셨던 분들에게 심플리케어 심플리간 그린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